유화. 오늘 소식은 담원기아 소식과 함께 하겠는데요. 먼저 담원기아가 김정균 감독님이 총감독님으로 올라가고 양대인 전력분석가가 감독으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었고요. 실제적으로 그 양대인 감독님이라고 좀 불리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정균 감독님의 거취가 어떻게 될지 궁금했었는데 총감독이라는 포지션을 맡았네요. 김정균 감독님 같은 경우가 평가가 좋기 때문에 총감독 역할을 맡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담원기아 유튜브에서 보게 되면은 다른 종목과 함께하는 총감독이 아니라 엘오엘 일, 이, 삼 군 모두를 총괄하는 그런 말 그대로 롤 총감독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 그리고 양대인 이제 감독님이 되었는데요. 양대인 감독님이죠. 코치 같다, 감독님 같다, 전력 분석 같다, 다시 감독인데요. 팀 내에서는 아주 높은 평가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뿐만이 아니라 선수들까지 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감독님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활약을 펼쳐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김정균 감독님의 위치나 이런 것들에 좀 의문을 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담원 유튜브에서 김정균 감독님이 얘기를 했죠. 양대인 감독의 이런 합류는 오히려 팀에 좋은 일이 될 수밖에 없다. 더 시너지를 만들어내겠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했었는데요. 앞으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시너지가 나올지도 관심 있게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소식은 천재기현 호야 윤용호 선수가 담원기아의 top 서브 자리로 들어갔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호야 선수의 위치가 어디로 갈지 궁금했었는데 담원기아 팀으로 들어갔고요. 특이하게도 이제 공고에서 계약직이라고 <laughs> 나와 있네요. 이런 모습은 좀 처음 봤고요. 프로젝트 프로에서 주전으로 일 년 동안 하면서 경험치를 많이 쌓았었죠. 그 전에 제가 처음 들었을 때 이제 담원기아에서 top을 더 구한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제 버돌 선수 같은 경우는 주전이 되는 탑솔을 원해서 젠지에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궁금했는데 결국에는 top 서브라인을 더 받게 됐고요. 팀 입장에서는 이제 혼자만으로는 아무래도 좀 불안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선택은 어쩔 수 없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주전 경쟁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과연 어떠한 선수가 주전으로 나올지 그것도 하나의 관심사가 되겠네요. 이번 소식도 담원기아 소식입니다. KeSPA컵 우승! 담원기아 팀이 작년에 의해서 이 연속 우승을 차지했고요. 올해는 이제 챌린저스 선수들로만 이루어진 그런 대회이지만 거기에서도 멋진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 아 정말 육성까지 잘하고 있는 담원기아 팀이네요. 로스터를 보면 여러 선수가 있는데 풀베 선수와 라엘 선수가 멋진 활약을 보여줬고요. 그 중에서도 라엘 선수 같은 경우는 식스맨으로 롤드컵까지 다녀왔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어, 챌린저스 클래스가 아니다라는 걸 좀 보여줬고요. 베인으로도 멋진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엠브이피는 누가 받았냐? 타나토스 박승규 선수가 <laughs> 받았습니다. <laughs> 말파이트와 케넨으로 멋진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와, 말파이트는 진짜 고석신앙 그 자체 단단함을 보여줬고, 케넨은 진짜 한타의 날카로운 소용돌이, 날카로운 한타각을 보여줬죠. 그 장면 보고 가시죠.
바이블이 살짝 깊게 들어가 봤었는데 텔레포트로 레넥톤이 합류 중이고요.
봐야 되겠고 레넥톤 옵니다. 바이블이라도 킥! 근데 아!
아하! 영의 분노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랩터가 한 번 끊겼고 타나토스 날카로운 소용돌이.
그대로 쓸어버리는데요.
와, 이렇게 멋진 모습 보여주면서 엠브이피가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엘씨케이에서 두 가지 제재 소식을 알렸습니다. 살펴볼게요. 먼저 티원의 챌린저스 코치 김강희 코치가 tampering 위반으로 네 경기 출장 정지와 벌금 삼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아, 이게 뭐냐면요, 김강희 코치가 상대팀 선수에게 계약 기간이 언제까지냐, 아, 에프에이가 언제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었는데 이게 tampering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떠한 관계자라고 하더라도 모든 이런 상황들을 궁금했을 경우에는 팀과 팀으로 연락을 했어야 됐는데 개인으로 연락을 했었기 때문에 tampering 위반이 됐었네요. 아마 이거 좋은 본보기로 삼아서 다른 팀 선수든 감독이든 모든 관계자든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두 번째 소식은 젠지 e스포츠가 이제 로스터를 발표할 때 라이엇 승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발표했기 때문에 어, 연달아 두 번 했기 때문에 백만 원의 징계 처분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십일월 이십사일에 있었던 젠지 일 군 로스터 발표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챌린저스 리그 발표인데요. 어, 이거는 조금 젠지 입장에서 아쉽다고 했었지만 어찌됐든 완벽하게 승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이번에 제재를 받았습니다. 자, 다른 팀들도 유의해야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DRX 솔카 송수영 선수의 은퇴 소식입니다. 며칠 전에 은퇴 발표가 있었고요. 어, 이 선수가 벌써 삼 년이 넘게 선수생활을 했었는데 결국에 모든 선수가 성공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모든 선수가 성공을 해서 많은 연봉을 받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만큼 프로게이머의 성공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디알엑스의 제트 배호영 선수 관련 소식인데요. 일본 팀으로 이적이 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엔 팀하고의 이런 상호 합의하에 종료됐다고 기사가 나왔고요. 이러한 것들에는 이제 제카 선수가 팀에 합류했기 때문에 미드 라이너들이 이렇게 은퇴하고 또 다른 팀을 찾아가게 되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싶고요. 그만큼 확실히 경쟁이 치열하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는 또 찾아올게요. 안녕.